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늘 시월의 마지막이네요. 자, 오늘 폭락주 보겠습니다. 화장품주 다 날아갑니다. 예, 중국 관련주인데 약간 시진핑 표정이 뭔가 떨떠름한 표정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 좀 핵잠수함 관련 발언을 공개적으로 하는 바람에 중국과 사이가 그렇게 좋아질 것 같지는 않고요. 혐한령 뭐 이거 해제한다고 해도 화장품 이제 안 팔립니다. 중국이 예, 자기네들이 막, 어, 또 우리나라 그 있잖아요. 화장품 오디엠 회사, 오이엠 회사한테 맡겨가지고 예, 자기네들이 만들고 또 자기네 또 자체적으로도 만들고 하니까 화장품이란 게 대단한 기술력이 필요한 산업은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장품 주 에이펙으로 별로 기대할 게 없어서 그런지 다 떨어집니다. 컬러레이, 예, 이것도 진주 광택제, 예, 화장품에 들어가는 진주 광택 완료입니다. 예, 시총이, 예, 작죠? 예, 시총이 작은 거는 주가가 오르면 크게 오르지만 떨어져도 크게 떨어집니다. 예, 예, 안 좋습니다. 예, 저는, 예, 이런 주식은 보면은, 예, 재무가, 아, 그렇게 나쁜 건 아니네요. 예, 매출도 있긴 한데, 예, 그래도 뭐 시총이 작은 거는 조심합니다. 거래량도 별로 평소에 그렇게 없다가, 예, 동전주죠. 예, 갑자기 중국 테마로 올랐는데 이런 주식은 잘 안 하는 게 좋아요. 변동성이 너무 가팔라서 대응이, 대응이 힘들어요. 굳이 차트적으로 분석한다면 뭐 바닥이긴 합니다. 예, 주봉으로 보면, 예, 바닥이긴 한데, 예, 급등한 후에 하락합니다. 중국 테마 꺾인 것 같습니다. 예. 코퍼스 코리아 역시, 예, 이것도 화장품 관련주인데, 예, 안 좋아요. 안 좋아요. 하락합니다. 제 에이펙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고점 찍고, 예, 내려가면서 폭락하죠. 예, 오가닉 코스메틱 이거 적자 기업인데 이거 상폐 안 되는 게 이거 마스크팩 관련주인데 이렇게 계속 적자난 기업은, 예, 조만간 관리 종목 아니면 거래 정지되니까 조심하세요. 예, 시총도 작죠? 이런 종목은 하지 마세요. 시총 보통 오천억 이상. 빛과전자, 메카로. 아무튼 지수 안 좋을 때, 에, 그 시총 작은 종목들이, 어휴, 이게 이렇게 <laughs> 예, 시총 이천육백억인데 뭐 하는 회사였죠? 반도체 관련. 예. 자, 이제 고점입니다. 아직 쌍봉은 안 나왔지만은 음, 매도를 준비해야 됩니다. 예, 고점이고요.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자, 하락 추세에 전환될 확률이 높고요. 음, 어, 빛과전자? <laughs> 빛과전자. 예. 얘는 뭐 시총이 오백억인데, 예, 역시 적자 기업입니다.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적어도 봐야지. 그 다음에 역배열로 계속 흐르고 있는 거 미디어젠, 어, 미디어젠. 예, 적자 기업 안 되죠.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소프트웨어 음성인식 에이아이 뭐, 예, 오늘 에이아이 다 오르는데 얘 빠지는 거 봐. 이런 주식 절대 하시면 안 돼. 음, 오늘 하락 전환. 예, 중국 관련주죠. 노란풍선, 한진칼, 지투지바이오. 어, 얘는 왜, 어, 갈 것처럼 하다가 다시 또 떨어지네. 여기, 이, 여기를 봐야 돼. 여기 이탈하지 않고 반등 나오면. 노랑풍선. 예, 아주 시총이, 예, 작으니까 그런지. 음, 이것도 뭐, 예, 중국 관광객 관련주죠. 근데 내가 봤을 때 이제 관광주는, 어, 여행사주는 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동남아 여행 많이 하잖아요. 노랑풍선 같은 경우. 이제 캄보디아, 베트남 약간 위험하다는 인식 때문에 당분간 여행 수요가 감소할 것 같고, 중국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미중 갈등 심각하고, 사실 또 뭐 캄보디아 그 범죄 조직과 중국 공산당과 연관이 있다는 소문이 돌면서 사실 중국도 그렇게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국내 여행이나 안전하게, 아, 예, 아니면 일본 여행 괜찮죠? 예. 안 좋습니다. 노란 풍선. 한진칼 왜 올랐는지 모르지만 최근에 숏 스퀴즈 난 거 아니냐 그랬는데, 예, 한진칼, 음, 한진칼, 예, 하락 전환됐는데 그래도 여기 이탈하지 않고 반등 나오면 다시 갑니다. 일시적으로 조정받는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예, 주봉으로 아직 그건 없네요. 그 다음에, 예, 어, 제가 오 퍼센트로 잡아서 그래요. 오 퍼센트. 삼 퍼센트로 잡으면, 응? 어, 더 많아요. 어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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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응, 아닌데, 이거 아니, 아니에요. 응. 삼 퍼센트.
음. 네. <laughs> 검색식 바꾸니까 확 달라지죠? 예. 알아서 매매하세요. 자, 하락하는 거 코퍼스코리아, 자람테크놀로지, 메타랩스, 옵티코, 한진칼, 씨엑스아이, 지투지바이오, 형션그룹, 에이치에스이, 효성첨단소재, 예, 한스바이오메드, 삐아, 화장품 다 내리죠? 삼영, 서진시스템, 아침에 서진시스템 보이더라고요. 예, 이렇게 하락됐어요. 예, 또 뭐 반등 이십일선 터치하고 아래 꼬리 달았으니까. 음, 얘는, 예, 얘는 요때 굉장히 이십사 년도 최고가. 요것도 다시 U자를 만들 수도 있죠. 근데 지금은 단기 급등, 예, 단기 급등이네요. 보니까. 예, 요런 데서 매수하셨어야죠. 요런 데서 매수하면 엄청 지루하죠. 근데 주식도 결국은, 예, 뭔가 대가를 지불해야 수익을 받지, 그냥 내가 사니까 무조건 올라 이거 아니에요. 요런 데서 사신 분들, 요런 데서 사신 분들이 수익을 봐요. 근데 지금, 예, 뭐, 예, 음, 하락 전환됐는데, 음, 잠깐 이십일선 터치하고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청담 글로벌도 하락하고 RF머트리얼즈 하락하네요. 예, 인텔리안테크, 한솔인테크, 이렌테, 아이스크림 에주, 매커스, 제이엔케이 글로벌, 엠피케이. 이것도, 이것도 삼 퍼센트로 바꾸면, 예. 삼성 이엔에이 하락합니다. 예, 고점 찍은 주식은 하락한다. 예, 예, 하락 전환됐습니다. 육십일선 이탈하네요. 그죠? 예. 인텔리안테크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방산주죠. 예, 하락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하락할 것 같습니다. 예, 뭐 완전히 추세가 꺾인 건 아닌데 쌍봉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예, 어, 언제든지 또 상황은 바뀔 수 있죠. 여기도, 예, 일봉도 한번 삼 퍼센트로 바꿔볼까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다시. 음, 예, 이렌트, 잇츠한불 화장품주 떨어지죠? 매커스, 엔바이오니아, 매커스.
예, 이거 조심하세요. 쌍봉끼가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역배열 또 한번 볼게요. 다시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바꿔서 제이에스티나 대북 관련주 하락하죠. 삼성 이엔에이, 미디어젠, 마이크로 디지털. 이거 어떤 아저씨 나한테 전화해갖고 마이크로 디지털 샀는데 어떻게 나한테 물어보던데. 아유, 아이고, 하락합니다. 예, 남말 듣고 주식 사면 안 돼요. 자기가 공부해가지고 해야지. 저는 거기에 이제 조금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어, 다시 볼까요? 또, 어, 오늘 종가 대비 삼 퍼센트 하락한 종목 볼게요. 음, 음. 한진칼, 솔리드 코리안의 화장품주 날아갑니다. 한국화장품, 지투지바이오, 노란풍선 다시. 에이치에스 효성 첨단소재, 이거 수소 관련주 아닌가요? 에이치에스 효성 첨. 예, 얘는 뭐 아직도 뭐 바닥에서 그냥, 예, 횡보하는 모양입니다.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때 다시 갑니다. 우주 일렉트로 하락하고, 삼성 이엔에이, 비에이 삼영, 서진시스템, 예. 토니모리 화장품 나락하죠. 이렌텍, 인텔리안, 잇츠한불, 인텔리안테크. 예. 두산 테스나도 하락합니다. 한국화장품제조, 청담글로벌, 가비아, 한화시스템. 한화시스템 핵잠수함 건으로 올랐는데 한화시스템도, 어, 아무튼 이 고점에서는 조심해야 됩니다. 예, 따라갈 자리는 아니에요, 진짜로. 예? 여러분이 여기 따, 잘못 따라가면 물려요, 물려. 예, 두산 테스나의 반도체 주식도 이제 좀 조심합니다. 예, 끝없이 오르는 주식 없으니까. 예, 쌍봉기 보이죠? 예, 조심합니다. 음, 이상이고요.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올라가는 종목은, 예, 여기 올립니다. 예, 비공개 카페인데 그냥 다시 공개로 했어요. <laughs> 변덕이 죽을 끓어요. 이상입니다.